철학 있는 보험인 박승찬이라고 합니다. 어떻게 하면 내가 고객 발굴을 하고 활동량을 늘리고 키맨을 확보하고 계약을 할 것인가, 활동에 대한 얘기입니다. 거기에 걸어가면 약속 시간에 못 가고, 만약 택시를 타고 갈 수 있으면 택시를 타라. 그건 네가 돈을 쓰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시간을 돈을 주고 사는 거란다. 그리고 나서 저를 만나서 상담을 했는데, 어, 우리 아들이 불꽃놀이하다 얼굴 다친 적이 있는데, 이런 경우에는 보험의 변호사인 손해사정사분들이 자문도 해주시고 일 진행을 도와주시거든요. 실제로 제가 올해 들어와서 지급했던 사례들입니다. 네, 단위는 만 원이고요. 재능 기부를 하고 있습니다. 제가 가지고 있는 재능은 좀 미천하지만 삼천억 원입니다. 그 중에서 보험회사에는 약 사천억 원이 조금 안 되는 돈들이 잠들어 있습니다. 그거 말고 고객을 상담을 하고 있는데 뭔가 나왔어요. 체크가 되잖아요.